아침긍정확언 21일차. 내가 될 수 있을까? 내가 해낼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은 그만두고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자신 있다. 내가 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속 계속 전진해 나가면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나는 오늘 아침도 그렇게 생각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한다. 1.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4. 아침 긍정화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9. 나는 나의 직업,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10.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난 공연과 동시에 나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11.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작은 공연을 하러 가는데 그것도 나의 경험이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고 올 것을 다짐한다.